아이가 24개월만 되어도 이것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이지아이.
안녕하세요. 이지아이 이지쌤입니다. 우리 아이가 지금보다 풍부한 언어 표현을 하길 원하세요? 그럼 오늘부터 우리 아이의 정서 표현을 도와주세요. 이지쌤이 오늘 아이가 보다 다양하게 표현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정서 표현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혹시 정서지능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아이의 사회성과 대인관계 발달에 매우 중요한 능력으로 알려져 있는 정서지능. 요즘은 많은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의 학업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측면도 참 중요시 여기시죠. 정서지능이 뛰어난 아이들이 언어 발달도 잘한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아이가 커갈수록 단어나 문법만 지킨다고 풍부한 표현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우리의 정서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지쌤을 만나러 센터에 찾아와서 상담을 하시는 어머님들께서 이런 걱정을 많이 하세요. 우리 아이가 이제 예전보다 말을 조금 할 수 있게 되긴 했는데 또래 애들을 보니까 유치원에서 있었던 일도 조잘조잘 잘 이야기를 하고 자기가 겪은 일을 잘 설명할 수도 있는데 우리 아이는 아직 그런 게 안 돼요 하는 말씀이요. 말이 조금 늦었던 우리 아이가 언어 치료를 다니면서 약간의 소통은 되기 시작했는데 그러면서 사실 나이도 조금씩 먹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이제는 우리 아이가 보다 풍부한 이야기를 해야 될 때가 온 거죠. 이때 가정에서 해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정서 표현, 감정 표현이에요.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하루를 어떤 기분으로 보내고 계신가요? 아침에 짜증나는 일이 있었을 수도 있고 또 즐거운 약속이 있어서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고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정서라는 것은 우리가 가지는 여러 가지 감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행복, 분노, 놀람, 공포, 혐오, 슬픔, 기쁨, 호기심 등을 우리는 1차 정서라고 불러요. 이 1차 정서들은 아이가 태어나고 돌이 되기 전에 아이들이 벌써 느끼고 표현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1차 정서보다 조금 더 인지 발달이 이루어지고 나면 나타날 수 있는 정서가 2차 정서인데요. 2차 정서는 수치심, 부러움, 죄책감, 자부심 등이 대표적인 예예요. 일반적으로 발달하는 아이들이 24개월만 되면 당황이나 죄책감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예를 들어 죄책감의 경우 아이가 이제 내가 무언가 잘못된 행동을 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상대가 피해나 상처를 입었다. 그래서 내가 느끼게 되는 감정이잖아요.
이걸 아이가 느낄 수 있다는 건 우리 아이가 발달을 잘 해서 인지적으로 행동의 잘못 유무를 판단할 수 있고, 또 그 일련의 상황을 이해할 수 있고, 상대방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을 때 느낄 수 있는 감정이에요. 이러한 인지 발달이 잘 이루어졌을 때 아이는 죄책감이라는 정서를 느끼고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가 보다 다양한 감정과 경험을 언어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어릴 적부터 이런 1차 정서와 2차 정서의 다양한 감정을 여러분들이 아이에게 경험시켜주고 알려주셔야 해요. 아이는 먼저 이러한 여러 가지 감정들을 먼저 느끼는 연습을 여러 번 하게 되고, 나아가 이를 언어적으로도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런 감정들을 아이가 표현할 수 있게 돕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이지쌤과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방금 정서가 1차 정서와 2차 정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발달 단계에서 1차 정서가 먼저 나타나기 때문에 우선 평소에 우리 아이가 1차 정서를 어떤 방법으로 표현하고 있는지를 한번 관찰해 볼게요. 여기서 아이가 외연화해서 표현하는 단계는 세 가지 단계로 나눌 건데요. 1단계는 얼굴 표정과 몸짓, 2단계는 간단한 발성, 그리고 3단계는 보다 나아간 언어 표현입니다. 우리 아이는 1차 정서를 이 세 가지 단계 중 어떤 방법으로 주로 표현을 하나요? 이걸 살펴보신 뒤 공감하기와 반응 끌어내기 두 가지를 일상에서 함께 해주시는 것이 방법입니다. 1차 정서 중 기쁨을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아이가 기쁜 일이 있을 때 현재 어떻게 표현하나요? 만약 우리 아이가 1단계로 얼굴 표정이나 몸짓, 즉 입꼬리가 올라가면서 눈이 커지거나 몸을 콩콩콩 점프하는 몸짓으로 기쁨을 표현하는 단계라면, 엄마도 기쁜 상황에서 아이와 똑같이 아이처럼 입꼬리가 올라가면서 눈이 커지고 몸을 점프하면서 기쁨을 표현해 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아이가 아, 우리 엄마가 지금 기쁜 일이 생겼구나 하고 엄마의 감정 상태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본인의 감정 상태를 표현하는 방식에 대한 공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기쁜 일이 생겼을 때는 우리 아이가 지금 1단계로 표현을 하니까 엄마는 2단계 방법을 사용해서 보다 나은 방법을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2단계는 발성이니까 감탄사 정도로 표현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아이가 기뻐서 눈을 커다랗게 뜨고 입꼬리를 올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콩콩콩 점프를 하고 있으면 엄마는 옆에서 와! 이야! 야호! 이런 식으로 들려주시는 거죠.
하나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아이가 화가 났어요. 짜증과 화가 나서 분노의 감정 표현으로 으아 하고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2단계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다면 엄마도 분노하거나 짜증이 났을 때 아이처럼 간단한 발성으로 표현을 해주시는 겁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아이가 큰 소리로 운 것처럼 똑같이 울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laughs> 흥, 이런 식으로 엄마가 지금 어떤 것에 분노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해 주시고, 그럼 아이가 현재 엄마의 감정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이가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를 때는 3단계, 보다 나아간 언어 표현 단계로 짜증나, 우리 이지 지금 짜증났어, 이지 화났어, 화났어 등을 들려주시면서 아이가 자신의 감정을 적절하게 언어화해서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죠. 헉, 깜짝이야! 오? 속상해, 흐잉 등 2단계 감탄사나 3단계 언어 표현은 지금 우리 아이의 수준에 맞춰서 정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감정이 나타나는 상황에서 이를 지속적으로 공감하며 보여주고 또 언어적으로 들려주시면서 아이가 지속적으로 일상에서 다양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죠. 여기서 정서, 즉 감정은 잘잘못의 개념이나 맞고 틀리고의 개념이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은영 박사님께서 어떤 프로그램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생각이 인지라면 정서는 마음이다. 그런 마음이 들어요. 이렇게 느껴져요. 하는 게 감정인 거잖아요. 그런데 아이한테 왜 그런 마음이 들어? 아이 입장에서 마음은 그냥 드는 건데 왜? 라는 것은 생각, 인지거든요. 그래서 인지와 정서를 혼용해서 쓰지 않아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만약 정서 표현을 조금 미숙하게 하고 있다면, 예를 들어서 기분이 좋을 때 과하게 뛰어다니거나 분노했을 때 큰 소리로 우는 것처럼 아직 이런 미숙한 방법을 쓰고 있다면, 이럴 때 엄마는 아이에게 울지 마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순간 그런 감정이 드는 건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다만 우리 아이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그 미성숙한 표현을 적절하게 화났어, 슬퍼 등으로 바꿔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어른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에요. 이렇게 1차 정서를 지속적으로 아이들에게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다 보면 어느 순간 아이가 자신의 기본 감정을 보다 잘 표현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러고 나서 2차 정서, 보다 인지적인 발달이 이루어졌을 때 이 2차 정서들을 아이가 언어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가 정서 표현을 보다 언어화해서 자주 표현을 하는 것이 반복되면 추후 아이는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다양한 감정이 들었을 때 그걸 엄마에게 중요한 사건으로 보다 표현할 수 있게 되어요. 그러려면 어릴 적부터 이렇게 다양한 감정을 마주하고 이를 언어화하는 경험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하루를 보내면서 기쁘기도 하고 또 화도 나고 뭔가 궁금하기도 하고 때로는 슬프거나 속상하기도 한 하루를 다양한 감정으로 보내봐야 하는 것이죠. 물론 엄마 입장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이런저런 감정을 느낄 일들이 생긴다는 게 육아의 피로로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육아에 지치다 보면 그냥 하루가 조용히 별 다른 일 없이 넘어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마음이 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다이나믹한 감정들을 경험하는 이 하루가 우리 아이의 표현을 보다 향상시킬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한다면 아이에게 보다 많은 표현을 알려주시고 또 나중에 아이가 컸을 때 보다 제잘되는 모습을 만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오늘은 이지쌤과 함께 가정에서 우리 아이의 정서 표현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어요. 영상 내용 도움되셨을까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 이지쌤은 다음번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